안녕하세요. 도로션입니다. 자, 오늘은 이천십구 년 삼월 십이일 화요일 새벽 한 시 사십 분입니다. 방금 상담을 다 마감을 했고요. 내일은, 어, 예약이 여덟 시 반부터 해외 상담 아침에 있고 아홉 시, 아홉 시 반 오전은 다 예약이 됐어요. 음. 참 오늘 뭐, 몇 시간 못 잘 것 같아요. 어, 외국에 계신 분들은 좀 아침 시간을 선호를 하시는데 좀 필요하신 분이라서 상담한 지 얼마 안 되셨는데 여덟 시 반이면 여덟 시에 일어나야겠네요. 일단 후딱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십구 년 삼월 십이일 데일리 오늘의 운세죠. 어. 라디오로 진행을 했는데 그냥 보이는 걸로 그냥 바로 방송을 시작을 할게요. 일단은 자, 요 덱 이거 쓸 거고요. 번호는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음, 하나를 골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아마 여기는 번호가 없구나. 일단은 그냥 오늘은 편하게 빨리빨리 진행을 할게요. 자, 일 번부터 이 번, 삼 번, 사 번 총 네 개의 번호를 골라주실 거고요. 음, 저는 오늘 이 번으로 한번 골라볼게요. 자, 일 번부터 한번 뽑, 뽑아보도록 할게요. 자, 일 번을 고르신 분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음. 오전에는 정말 떠나고 싶고 일하기 싫고 어디 도망가고 싫, 싶고, 음. 감정적인 소모가 굉장히 많이 되시는 것 같은 그런 오전인 것 같아요. 음. 좀 심리적으로 좀 힘든 부분이 너무 많으신 것 같아 보이고, 점심때는, 어, 이제는 내 정신 챙겨서 다시 열심히 한번 해봐야지 마음을 자, 다 잡으시는 걸로 보여지고요. 점심때는 뭐 회의라든가, 어, 뭐 싸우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화해를 해보실 수도 있어 보이고요. 음. 오후에는 다시 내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옵니다. 어떻게 보면 오늘은 감정적으로 굉장히 슬프고 외롭고 연애 중이거나 결혼하신 분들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혼자 같다라는 느낌 되게 많이 들어오시고요.
사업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내가 이 사업에 있어가지고 너무 욕심을 부리는 게 아닌가. 음, 나는 정말 열심히 하는데 왜 난 이것밖에 안 되는 거지? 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실 수도 있는 날입니다. 금전적인 문제에 있어가지고는 내가 감정 기복에, 인, 감정 기복에 있어서 소비가 지출이, 지출이 예상돼 보이고요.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오전부터 내가 이 회사에서 내 역할이 어떤 것인지, 나 없어도 굴러가지 않을까? 나 자체의 존재감에 대해서 되게 생각을 많이 해보실 수도 있어 보입니다. 연애 중인 커플이라든가 부부 사이라고 하신다라고 하면 오늘은 음, 좀 새로운 사람을 좀 만나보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 수도 있는 날이에요. 음, 이게 어떤 말이냐면 내가 연애 중인 사람이라고 하면은 지금 만나는 사람이 아닌 다른 사람을 만나보고 싶다라는 마음이고요. 만약에 결혼하신 분들이라도 똑같습니다. 내가 지금 상대방, 배우자가 아닌 다른 사람을 만나보고 싶다라는 음, 말이겠죠. 솔로신 분들이라고 하면 음, 좀 나의 이런 성격에 대해서 음, 너무 내가 닫혀있는 게 아닌가? 다른 사람을 받아들이는 그런 문제에 있어가지고 내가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닌 것 같아라는 고민은 해보실 수 있는 날이 바로 오늘입니다. 음, 배터리가 없네요. 음. 감정적인 슬픔, 외롭고 고독한 그런 하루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너무 힘들면은 음, 술을 마시는 것보다는 친한 친구들하고의 그런 수다, 대화가 필요할 거고요. 혼자 계시는 거를 권해드리고 싶지 않아요. 특히 오후에는 너무 감정적으로 외로운 그런 게 너무 많이 보이네요. 힘내실게요. 자, 그 다음에 이 번으로 골라볼게요. 저도 이 번을 골랐죠. 자, 오전 일찍부터 굉장히 바쁩니다. 나를 찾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고요. 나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곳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인기가 많은 걸로 보여지고요. 해야 할 일도 무척 바쁘고 많고요. 음, 엮여있는 사람들도 많기 때문에 굉장히 바쁜 걸로 보여지고요. 점심때는 좀 내 시간을 가져야지.
음, 나 좀 쉬어야겠어. 나 좀 찾지 마. 어, 나 혼자 쉴 거야. 어딘가 어디 구석에 숨어 있거나 조금 쉬시는 걸로 보여지고요. 음, 한숨 돌립니다. 나만의 시간을 보낼 수도 있고요. 음. 자, 오후에는 또 열심히 바쁩니다. 바쁘게 일하고 돈 벌고 사람들도 만나고 어디 가고 이동하고 데이트도 있고 약속도 있고 뭐 술자리라든가 회식도 있어 보입니다. 사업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오늘 사업은 괜찮습니다. 특히 오후에 괜찮고요. 뭐 손님들이 많은 것도 오후로 보여주시고 금전도 모이는 게 사업하시는 분들은 오전, 오후가 바쁘고 점심은 조금 한가하신 걸로 보여지고 연애 중인 분들은 연애 잘합니다. 오늘은 무, 무사한 하루입니다. 음, 솔로분들 외롭습니다. 하지만 썸남, 썸녀, 음, 연락할 수 있는 혹은 내가 심심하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재미난 하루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번 분들은 일단 조금 예민해요. 점심때쯤에. 음, 하지만은 맛있는 점심을 드시고 뭐 운동을 하시는 것도 좋아 보이고요. 음. 저는 오전부터 좀 일찍 여덟 시부터 이렇게 일을 하고 점심때쯤에 이제 헬스를 갈 계획입니다. 음, 오후에는 또 미친 듯이 바쁠 것 같아요. 음, 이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겠죠. 어, 이 번님은 맛있는 커피, 차, 음, 술 빼고, 음, 좋아하는 차를 드시는 게 매우 감정적인 그런 가라앉음에 매우 도움이 되는 걸로 보여집니다. 자, 삼 번 보겠습니다. 자, 삼 번님은요. 바쁩니다. 삼 번님도. 삼 번님 같은 경우는 이 번님이랑 조금 다른 게 뭐냐면은 이 번님 같은 경우는 앞에 실속이 있는 그런 바쁨이었더라고 하면은 삼 번님은 굉장히 실속 없게 바쁜, 음, 그런 오전이 되실 것 같고요. 점심때쯤에는 어, 이 여세를 몰아서 바쁜 김에 내가 마저 일을 다 처리를 해야 된다라는 그런 강박관념에 사로잡혀서 일을 진행하시는 걸로 보여지고 오후에도 할 일이 많습니다. 그런데 앞에 이 번님이 굉장히 즐겁게 일을 했다라고 하면 삼 번님은 정말 힘들게 겨우겨우 끌려가시는 걸로 보여지고요. 음. 음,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조금 힘듭니다. 그치만 내가 힘든 만큼의 대가가 들어오는 날로 보여지고 직장생활을 하시는 분이라고 하면은 오늘은 조금 내가 원하지 않는 상사의 그런, 음, 구박이라든가 뭐 일이 잘 안 풀어진다거나 음, 혹은 오늘 일 처리할 것들이 이제 오늘 결판이 안 나버리고 내일로 넘어갈 수도 있어 보이고요. 프리랜서 분들이라고 하면은 이분들도 오전에는 조금 일하시는 부분이 있었고 좀 진도가 안 빠지다가 밤 어두워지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반짝반짝 음. 솔로분들은 솔로 생활을 영위하시는 걸로 보여지고 짝사랑하시는 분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 사람에 대한 생각으로 설레임으로 하루가 가실 것 같아 보이고요. 연애 중인 분들이라든가 부부 사이라고 한다라고 하면 음, 그 사람과 나 사이에 약간의 다툼이라든가 사소한 오해라든가 사소한 갈등이 있을 수도 있어 보이니까요. 삼 번님은 너무 냉정한 쪽으로만 내 멋대로 내 마음대로 판단하시는 것은 자제하시는 하루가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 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남한테 말 못할 고민들, 잘 안 풀리는 문제들의 해결이 도대체 언제쯤 날까요? 나는 언제쯤 좋아지는 걸까요? 오전에는 약간 이러한 딜레마라든가 고민이라든가 쓸데없는 생각들 혹은 내가 기존에 갖고 있던 고민들이 쌓이기 시작합니다. 음. 점심때쯤은 에라 모르겠다 될 대로 되라. 그리고 오후부터는 마음을 잡고 그래도 음, 잘 지내보려고 노력하시고 즐거운 만남이라든가 재미난 그런 뭐 놀거리라든가 맛집에 간다거나 즐거운 소식, 만남이 예상됩니다. 음. 아마 직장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음, 내가 이 회사에서의 그런 맡고 있는 일에 대해서 약간의 불만족을 느끼실 수 있어 보이고요. 다른 사람들은 굉장히 좋게 평가를 받는 반면 나는 일한 만큼의 그런 대우를 못 받는다라는 그런 불만이 조금 많으신 하루 같아요. 음. 그리고 뭐 회사 다니시는 분들은 좀 그만두고 싶은 마음, 이동하고 싶은 마음, 이직하고 싶은 마음이 들어올 수도 있는 거고, 연애 중인 분들이라고 하면 조금 헤어지고 싶은, 음, 조금 내가 좀 현실을 회피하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많이 들어오는 하루가 바로 오늘입니다. 솔로분들은 그렇게 큰 변화는 없다고 나오고요. 음. 사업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오늘 오전과 오후, 오후 전반적으로 다 고전, 고전이 조금 예상되고요. 어, 많이 지칩니다, 일단은. 음. 그렇지만 오후에는 나를 응원해주는 가족들이라든가 애인이라든가 배우자분들이 당신의 곁을 지켜주시기 때문에 그래도 어, 힘이 되는 그런 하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 보입니다. 음. 조금 약간의 불만이 조금 많이 쌓였고요. 약간의 피로함, 피로 회복을 위해서 박카스 하나 드시는 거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이천십구 년 삼월 십이일 화요일입니다 데일리 타로 운세를 준비를 해봤고요 어, 번호 표시를 원하시는 분이 있어서 그것도 해드리겠습니다 역시 그렇듯 데일리 운세는 월화수목 금요일 평일만 진행을 할 거고요 사실은 제가 오늘도 할까 말까 되게 고민을 했어요 너무 늦었고 너무 피곤하고 음. 그래도 방금 마지막에 상담해주신 음, 분이 기다린다고 해가지고 음, 그래서 올려봅니다 모든 분들이 행복하고 무사하고 즐거운 그런 화요일이 되시기를 어, 너무너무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저도 오늘의 상담을 조금 종료를 하고 음, 일찍, 일찍은 아니죠. 보통 새벽 한 뭐 세 시 정도에 늘 자는 그런 거라서. 음. 자, 오늘은 이 초가 아직 남아있어요 음. 하루에 초를 되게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음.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우리는 내일, 어, 만나 뵙도록 할게요.